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5장. 제가 1절, 2절 읽겠습니다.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그 농부라. 무릇 내게 있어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이를 베어버리시고 도로 과실을 맺는 가지는 그 과실을 맺게 하려 하여 이를 깨끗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리고 7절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5장 7절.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아멘. 한 20분가량의 말씀을 선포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습니다만은 설교의 제목을 기도의 의미 이렇게 했습니다. 기도란 무엇인가? 아마 인류 역사학적으로 또 기독교 역사학적으로 현재 시점에 한국의 기독교만큼 기도를 많이 하는 백성들이 아마 전무후무할 것입니다. 저는 140년 된 기독교 집안에서 엄마 뱃속에서부터 새벽 찬송을 듣고 말씀을 듣고 이렇게 만들어진 존재라 찬송, 기도, 말씀을 아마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 어떤 소리보다. 네. 사실 오늘 이 말씀을 볼 때 주님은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고 바로 7절에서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실은 이 포도나무 비유가 나오는 이 말씀은 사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사역을, 실제적인 사역을 피조물을 통해서 우리가 이해하기 쉽게끔 설명하신 것이고 사실은 선포하신 것입니다. 심지어 제가 주님 앞에 배우기로는 이 말씀이 명령이라고 여깁니다. 단순한 어떤 가르침이나 그런 부분보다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상급에 대한 부분이라기보다는 명령이고 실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포도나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할 때 이 말씀을 저는 비유로 여기지 않습니다. 우주 안에 영원한 포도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이는 눈에 있는 포도나무는 피조물이고 그림자이죠. 이 우주 안에는 영원한 포도나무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리스도와 그의 성도들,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모든 자녀들이 포함된 포도나무입니다.
아멘.
이 포도나무는 영원한 포도나무입니다. 이 말씀에 보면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 안에 붙어 있습니까? 따로 되어 있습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할 때 이미 가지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멘.
나는 포도나무요 할 때 너희들도 내 안에 있는 포도나무에 포함되어 있어. 이런 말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아멘.
주님 이걸 알려주셨어요. 제가 뭐 문장을 가지고 이론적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언젠가 주님이 눈을 열어서 내가 포도나무요 너희들도 포도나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시고자 하는 말씀은 그런데 포도나무 안에 가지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님은 가지가 아닐까요? 우리는 가지면 주님은 가지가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주님도 가지입니다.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주님이 가지라는 건 강조를 안 했습니다. 왜? 우리를 강조하기 위해서. 포도나무가 있는데 이 포도나무가 주님 자신입니다. 근데 이 가지 부분에서는 우리가 있다는 것이죠. 근데 가지 안에 포도나무가 하나로 되어 있는 것이죠. 가지 안에도 포도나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기묘한 말씀이 그 다음에 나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아멘.
사실 포도나무고 가지는 하나인데 이미 정의를 내려놓고 이렇다 선포해 놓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면에서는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이런 말씀을 합니다. 기묘하지 않습니까? 여기에 사실은 그리스도와 교회에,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인들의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비밀이 있고 구조적인 비밀이 있고 실제적인 비밀이 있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주님으로부터 깨닫고 굉장히 놀랐습니다. 굉장히 놀랐습니다. 왜 기도 제목을 들어놓고 이 말씀을 나누느냐 하면은요, 사실은 기도는 그 밑에 7절에서 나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이것이 조건입니다. 구약에도 그렇고 신약에도 그렇고 많은 기도의 내용들이 나옵니다. 부르짖어라, 응? 많은 말씀들이 나오죠. 그런데 본질은 아닙니다. 본질은 바로 이것입니다. 원칙이 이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에서 빗나간다면 아무리 다른 성경이 맞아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왜 장담할 수가 없느냐? 대적자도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혹하는 자와 속이는 자, 사탄과 마귀도 그 짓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귀신들도 그 짓을 하고 있어요. 저는 거듭나서 말씀을 선포하라는 명령을 받고 성경을 독학적으로 연구하게 된 게 15, 16살입니다. 45, 6년의 세월을 그 세월에서 보냈습니다. 저는 결코 지식을 따라가지 않았고 명예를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앞에 배운 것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가지가 붙어 있다는데 다시 뭘 거하라는 말인가? 이것이 비밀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내가 가지고 주님은 가지를 포함한 포도나무다. 아멘이십니까? 이게 아멘이 되어야 됩니다. 아니 느낌이 있든 없든 아멘 해야 됩니다.
아멘.
말씀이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우리 안에 거하고 이 말씀도 아멘을 해야 됩니다.
아멘.
근데 실제로 보면은 내가 주님 안에 있는지 주님 내 안에 있는지 잘 모를 때가 많아요. 하루 24시간 중에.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내 체험은 어떻다 할지라도 말씀에 아멘하는 것이 믿음의 기본입니다.
아멘.
믿음이 좋아서 아멘하는 것이 아니고요. 내 체험을 근거로 해서 아멘하는 것은 그 믿음도 아니에요. 그 자기 경험이지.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요, 연합 자체를 말합니다.
아멘.
연합입니다. 연합. 입만 믿습니다 한다고 우리 믿는 게 아니에요. 안과 밖으로 모든 것이 말씀과 예수 이름과 연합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건 어린애도 할 수 있고 할아버지도 할 수가 있어요.
아멘.
전쟁하는 군인도 할 수가 있고 드러누워 있는 환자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마음과 입에서 연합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믿음 안에서는 하나가 되어집니다.
아멘.
깨달음이 다르고 은사가 다르고 체험이 다르고 그럴지라도 믿음 안에서 예수 이름과 말씀 앞에서는 아멘을 할 수가 있는 것이에요.
아멘.
이것이 많이 부족해요. 제 자신부터도 내가 깨달으면 아멘하고 안 깨달았고 그러면 말씀조차도 아멘하기가 껄껄, 내 안에서 뭔가 나도 모르게 거부하는 게 있어요. 나도 모르게 안에서 거부하는 뭔가가 있어요. 저는 그때 물러가라 그래요. 그의 죄의 성분이고 육체의 성분이고 사탄의 성분이기 때문에 내 안에 있는 어떤 거스리는 것 나올 때는, 내 안에서 나올 때는 내 속으로 물러가라 그래요. 예수님. 육체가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영의 일을 거스리고 믿음의 일을 거스리고 예수의 기름 부음을 거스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원칙을 배운 후로 제가 어떠한 훈련을 하고 사는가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깨달든 깨달지 못하든 이론은 아닙니다. 저는 이론을 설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주님이 내 안에 거하고 이미 내 안에 거했습니다. 내가 느끼든 느끼지 못했던 거듭난 그 후로부터 영원한 그분께서 거룩한 영으로서 내 안에서 생명으로 이미 들어와서 하나님 자녀, 하나님 사람, 교회의 한 부분, 지체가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조금 전에 제 목사님 말씀하신 제3의 부분, 구원의 부분, 의인이 된 부분을 말하는 것이죠. 저는 여기서 멈출 수가 없습니다. 전진해야 됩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거합니다. 아멘. 지금 살인을 해서 예수 믿고 나서 살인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조건 그 사람들은 하나님 자녀가 아니라고 찍어버립니다. 그러지 마십시오. 생명이 있지만 생명의 혼란에 마음 안에 역사함이 너무나 부족하고 역사하지 못해서 육체의 종노릇하면서 살인할 수가 있어요. 우리 마음에서는 항상 살인을 합니다. 우리도 모르게. 바깥으로도 얼마든지 살인할 수가 있어요.
아멘.
왜 그걸 지옥 백성이라고 그러고 하나님이 들어온 영의 구원을 무조건 우리의 경험으로 우리의 계산으로 무시합니까? 이것도 사탄 복음 중에 하나예요. 이것이 사탄 복음이에요. 오늘날 돌아다니는 거. 제가 강단에 서서 조금 언성을 높이는 이유는 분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이 아닌 복음들이 너무나 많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어요. 유튜브에. 저는 그런 걸 볼 때, 사탄을 볼 때 분이 나요. 사탄을 볼 때 분을 냅니다. 왜 악한 자가 가란 씨앗을 계속 뿌리고 많은 성도들이 아멘하고 있으니까요. 대형 교회들이, 유명한 목사들이. 저는 그런 걸 볼 때 같은 길을 가는 사람 분노가 일어납니다. 주님은 저거를 20년 전에 내 안에서 꺾었는데 아직도 저분은 저걸 외치고 있어요. 주님은 내 안에서 철저히 꺾어버렸는데 그것도 20년이라는 세월 전에. 용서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방송이 유튜브로 나간다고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아멘입니다. 그가 어떠하든지 간에 삐뚤어지든 간에 모양이 이상하든 간에 특출하든 간에 하나님 자녀라면 자녀예요. 이 들어온 생명은 영원히 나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를 지어도 지옥 가는 게 아니에요. 영원한 생명을 받았는데 그가 어떻게 지옥을 갑니까? 그거는 다른 복음이죠. 변화받지 못했다면 변화받지 못한 것을 변화받도록 하는 하나님의 행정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안 되면 죽음 후에도 분명히 존재할 것입니다. 그래야 영원한 천국 새 예루살렘의 아름다움 안에 도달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철저히 변화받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봤던 죽음 후에 어떤 새로운 세계에 가서 봤던 새 예루살렘 백보좌 앞에 이르기 전에 철저하게 변화받을 것입니다. 할렐루야! 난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변화받지 못한 내 자신이 나를 고통스럽게 할지라도 우리는 결국은 예수의 형상으로 변화받을 것이기 때문에 저는 그것을 소망으로 붙잡고 힘을 쓰는 것입니다. 내 자신을 버려두고 무시하고 심지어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왜? 소망이 있기 때문에. 사람을 정죄할 필요가 없고요. 묶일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 자녀라면 할렐루야입니다. 엄청난 축복을 가지고 주님이 목양하고 계십니다. 그쪽을 향해서 우리가 올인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 방면에서 기도가 중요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아멘. 근데 이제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 있는 게 필요합니다. 우리가 크리스찬 된 후에 24시간 동안 주님 안에 거합니까? 하루에 1시간이라도 주님 안에 거한다는 확신이 있습니까? 쉽지 않죠. 그냥 평강이 있으면 은혜가 있다. 주님 나를 품어주시는 것 같다. 은혜가 있다. 맞습니다. 그러나 24시간을 볼 때 주님 안에 거한다는 확신이 드는 게 거의 없어요. 그리고 이 말씀도 사실은 귀에는 많이 들었지만 체험 안에서 과연 이것이 나를 생명 안에서 살리는 진리가 되어 있는가? 쉽지 않습니다. 저는 그런 설교를 별로 들어본 일이 없어요. 왜 제가 이 말씀을 기도라는 제목에 하느냐 하면요, 주님이 이미 우리 안에 생명으로, 진리로, 거룩한 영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죄인은 죄인이다 죄인이다 정죄하지 않는 분으로서, 그렇지 않습니까? 정죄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어도 주님은 우리를 말씀으로 우리를 밝힐 뿐이지 네가 죄인이라고 정죄하지 않습니다. 다만 밝힐 뿐입니다. 회개할 때까지 기다릴 뿐입니다. 정죄는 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주님.
우리가 이제 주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갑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7절에 나옵니다. 이게 비결입니다. 저는 이것을 확실히 배웠어요. 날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안에 거할 수 있도록, 내 마음에 거할 수 있도록, 내 생각과 감정 안에 주의 살아있는 말씀이, 외우고 기억하는 말씀 말고 로고스 말씀 말입니다. 여러분들, 로고스 말씀은요, 불신자들도 많이 외우고 있고 말해내고 있어요. 지금 로고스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레마를 말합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할 때 그 레마의 말씀이 내 마음 안에, 나라는 자신 속에 내가 확실히 알 수 있도록 거한다는 겁니다. 거한다는 것은 그것을 생활한다 이 말입니다. 당신 말씀이 생각나고 안 나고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 나그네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게 아닙니다. 거한다는 말은 뭐냐? 생활을 한다는 겁니다.
아멘.
내가 기분이 나쁘면 말씀이신 그분이 내 기분 나쁜 영향을 받아요. 내가 기분 나빠하는 감정을 주님이 바로 옆에서 느껴버려요. 그게 같이 거하는 겁니다. 한 집안에. 생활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문제에 기분 좋아하고 어떤 분이 마음 상해하는 거 주님이 바로 연합, 내 마음에 같이 계시기 때문에 느낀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말씀을 한다는 거죠, 내 안에. 이거는 레마의 말씀의 구체적인 걸 말합니다. 내 말이 너희에게 거하고 이는 말이 실제 우리 인격 안에서 연합되고 연합할 수 있게끔 하고 그분과 깊은 속에 속삭임을 나누면서 자연스럽게 나누면서 이런 분위기를 말하는 것이죠.
아멘.
그래서 이것은 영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고요. 우리가 주님 안에 가고 주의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한다는 것은 우리 혼 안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아멘.
영을 통과해서 영이 열려서 우리 마음 안에서 생각 안에서 감정 안에서 의지 안에서 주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자꾸 함께 하시는 거죠.
아멘.
아멘.
그때 우리 안에는 때때로 그분을 기뻐하기도 하지만 때때로 그분과 싸우게 돼요. 갈등을 해요. 주님 자꾸 이걸 따져. 나는 싫어요 주님. 이런 이유 저런 이유 저런 이유 얼마나 세월을 벌고 돈을 얼마나 손해를 보고 마음 얼마나 고통을 받고 얼마나 명예가 떨어졌는데요. 근데 주님은 가만히 안 계세요. 잠잠하게 계시다가 또 내 마음 안에서 내 말을 합니다. 나는 사랑이다. 나는 너를 정죄하지 않노라. 너는 왜 그를 정죄하느냐. 그냥 이 말씀밖에 없어요. 말씀으로서 내 안에서 속삭입니다. 감정 안에서 생각 안에서 의지 안에서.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주님과 대화하는 게 사실 기도죠. 교통이죠. 육체를 갖고 대드는 것은 기도라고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뭡니까? 주님께 고백하고 맞습니다 주님. 옳습니다 주님. 주님 말씀을 내가 붙잡고 다시 내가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주님 그렇게 행하시옵소서.
이게 기도입니다.
아멘.
구약의 예표를 보면 바깥 뜰을 지나서 성소로 들어갑니다. 성소 안에는 죄가 없습니다. 죄가 완전히 끝난 것입니다. 최정준 목사님이 말씀하시는 진리는 바깥 뜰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는 오늘 이 기도 문제를 다룰 때는 분향단의 문제를 다뤄야 되기 때문에 성소 안의 문제입니다. 성소 안의 문제. 성소 안에서는 문을 열어라. 내 소리를 듣고 문을 열어라. 그럼 내가 들어가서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리라. 요한계시록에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처럼 우리 혼 안에서 그 일을 주님 하시기를 원해요.
아멘.
예배당에서 하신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 혼 안에서, 우리 마음 안에서, 내 생각과 감정과 의지 안에서 주님 자신이 레마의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영으로, 생명으로 나와 뭐 한다고요? 1대1로, 주관적으로, 실제적으로, 실제란 말이 진리란 말이잖아요. 호흡하는 방식으로, 영이라는 말이죠. 주거니 하면서 먹는다 이 말은 주님이 우리를 먹음으로 그분이 만족히 되시고, 우리는 주님을 거룩한 영으로, 생명의 말씀으로, 그분의 사랑으로 여러 방면에서 그분을 먹고 마실 때 우리가 만족이 되고 충만하게 되고 표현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을 생명의 방식으로 말하시기 때문에 먹는 밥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맞습니까? 우리의 체험하고 일치하지 않습니까? 예, 이것이 분명하게 사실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주님께 받은 지가 40여 년 됐죠. 오래됐죠. 지금도 이것을 날마다 조금씩 조금씩 훈련을 합니다. 훈련합니다. 받은 자는 훈련하게 돼 있고요. 훈련하는 자는 어떤 방식이든지 표현하게 돼 있어요. 주님은 이 표현을 가지고 사탄에게 제시하고 귀신에게 제시하고 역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는 많은 기도가 있지만 저는 기도의 방법을 말하는 것도 아니고 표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기도를 저는 만질 마음이 없습니다. 저 자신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기도의 본질을 주님 앞에 가르친 바를 말할 때 주님이 내 영 안에 계십니다. 믿는 이들 영 안에 들어와서 생명과 진리와 거룩함으로 영으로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감정과 의지가, 우리의 마음이 혼이 우리의 영 안으로 들어가서 주님을 접촉하고, 주님이 우리의 혼 안에 생각, 감정, 의지, 우리 마음 안에 심지어 양심 안에 흘러 들어와서 살아있는 말씀으로 말씀하실 때 아멘. 내 감정도 이제 육신의 그 벗어버렸고 그 순간만큼은 아멘. 내 의지도 주님 맞습니다. 내 것은 너무 작고 추하고 주님만이 옳습니다. 아멘. 주님을 붙잡고 주님을 선택하고 주님의 말씀과 그 뜻에 동의하는 아멘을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보혈이 있고 십자가 있고 자기 부인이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그분이 주신 것을 우리가 아멘해서 그대로 주님께 동의하는 방식으로, 연합하는 방식으로 믿음으로 그분께 토해내는 것이 기도라는 말입니다.
아멘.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야 우리 얼굴에 빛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 정도 돼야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느낌이, 풍성함이 뭔가 모르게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이런 상태에서 분향단으로 가는 것입니다. 분향단에서는요, 육신에 속한 것이 1%도 없습니다. 은사에 속한 것 1%도 없습니다. 나에게 속한 것 1%도 없습니다. 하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자녀들을 통해서, 제자들을 통해서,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서 그리스도 제사장의 직무를 행하고자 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작은 우리를 통해서 이런 순결하고 분명한 행정의 과정을 거쳐서 분향단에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1대1로 분향단에서 기도하면 주님 받으실 겁니다. 여기 10사람이 모여서 온전히 이 영역 안에 들어가면 10사람이 하나가 돼서 분향단의 기도를 보좌 위에 올려드릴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럴 때 이 기도를 들으시고 주님의 뜻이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집행을 보좌에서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집행은, 이런 기도는 흑암의 권세가, 사망의 권세가 침투하지 못하고 범접하지 못합니다. 마지막 시대 때 주님은 진짜 주님과 하나 된 군사의 기도를 원하신다고 믿습니다.
아멘.
이런 기도를 주님께서 우리에게 더 밝혀주시고 우리를 이 훈련 안에 골방으로 더 들어가게 해주시고 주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기를 낭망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